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축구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14시즌 K리그2. 당시엔 K리그 챌린지였죠. 언제나 돈이 없는 구단 부천FC 1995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부천FC 1995라는 팀에 대해 간략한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원래 부천에는 대한민국 굴지의 대기업 SK그룹이 운영하는 부천SK라는 축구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SK그룹이 축구단의 연고지를 부천에서 제주도로 이전시키면서 부천의 축구팀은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자신이 응원하는 팀을 잃은 부천SK 팬들은 서로 힘을 합쳐 새로운 부천 축구단을 결성했고 그렇게 만들어진 구단이 바로 부천FC 1995입니다. 하지만 팬들이 만든 축구단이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었을까요? 부천은 포털 사이트나 통신사로부터 스폰서를 지원받긴 했지만 여전히 재정이 열악한 구단이었고 대한민국 4부 리그를 전전했습니다. 그러던 2013 시즌 부천FC는 K리그의 승강제 도입과 함께 2부 리그로 승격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승격 이후에도 재정이 열악한 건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부천FC에서 활약한 허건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때는 바야흐로 2011년. 부천FC가 4부 리그에 있을 때 팀에 입단한 허건 선수는 머지않아 팀의 주요 선수 중 한 명이 됩니다. 그리고 13시즌 부천FC가 2부 리그로 승격한 이후에도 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13시즌이 끝난 뒤 구단으로부터 갑작스러운 재계약 불가 통보를 받게 됩니다. 당시 부천FC 구단은 2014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신인 드래프트를 통해 프로 경험이 없는 새로운 선수들을 대거 영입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존 선수단을 대폭 정리합니다. 프로 무대에서 검증이 된 선수들을 방출하고 그 스쿼드를 프로 무대에 검증이 되지 않은 대학 출신 선수들로 채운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당시 방출된 프로 선수들의 연봉이 높은 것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부천FC 팬들은 구단의 결정에 반기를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선수 보강을 마무리한 부천은 추가적인 선수 계약에 더 이상 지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재정 상태가 좋지 않은 부천FC에겐 당시 최저 연봉이었던 2천여만 원을 추가로 지출할 능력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결국 부천 팬들이 나섰습니다. 허건 선수의 연봉을 마련하기 위해 팬들이 모금 활동에 나선 겁니다. 부천 팬들은 모금 활동 시작 4일 만에 1,100만 원을 모았고 모금 마감일까지 2,600만 원을 모금하면서 허건 선수의 연봉을 마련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 모금액을 통해 부천FC 구단은 허건 선수와의 재계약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 사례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돈을 모아 팀의 애정어린 선수를 지켜내는 데 성공한 감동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팬과 선수의 동행이 계속되면 좋으련만 허건 선수는 시즌 시작과 함께 큰 부상을 당하며 시즌 아웃이 되었고 결국 그해 말에 부천FC와 계약이 만료되며 부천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